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물류와 투명한 정보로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는 운수대통 화물 전문학원 신과장입니다. 오늘은 3.5톤의 특장점과 현재 수익 실현 가능한 브랜드에 대해 소개해 드릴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의 꿈에 한 발 더 성공적으로 다가가시는 영상이 되시길 바랍니다. 3.5톤은 1톤에 비해 높은 적재량과 5톤보다는 작은 사이즈로 효율성이 극대화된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현재 누구나 다 알만한 대형 프랜차이즈 브랜드에서 식자재 배송으로 가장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는 톤수가 바로 3.5톤 냉탑입니다. 소형 트럭보다는 적재량이 커서 한 번에 더 많은 물품을 적재할 수 있고 반복되는 운송 횟수를 줄여 시간과 연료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중소형 규모의 물류나 좁은 도로에서의 유연한 운행에도 적합하며 도시 내 운송이나 제한된 공간에서도 특히 높은 효율성을 자랑하여 다양한 운송 니즈가 충족되는 톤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안정성 면에서도 주행 중 흔들림이 적고 화물 적재 시 안정적인 사이즈를 자랑하며 이는 3.5톤 기사님들의 운행 중 사고 위험을 줄이고 화물의 손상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수익성과 경쟁력에서도 3.5톤은 소형차 대비 운반량이 늘어남에 따라 운송건당 수익이 증가하고 같은 시간 내에 더 많은 물건을 운송할 수 있어 운송업의 만족도가 높은 편인데요. 또한 대량 화물을 처리할 수 있다는 점은 대형 브랜드에서는 꼭 필요한 차량 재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3.5톤 투입 브랜드는 바로 치킨 브랜드에서 원탑을 달리고 있죠. 교촌치킨 배송입니다. 식자재 배송임에도 불구하고 야간 배송이 아닌 주간 시간에 근무하시는 형태이기 때문에 밤낮을 변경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몸에 무리 가지 않고 근무가 가능하죠. 입차 시간은 오전 7시에서 8시 사이 시작합니다. 배송지는 평택에서 충북과 대전 권역으로 배송하는데요. 앞으로 수도권 권역도 저희가 늘려드릴 예정입니다. 주 6일 근무 형태이며 일요일 고정휴무, 배차는 두 가지 스케줄로 나누어 월수금과 화목토로 진행됩니다. 평균 정착지는 6착에서 8착으로 매우 적은 편이라 하차하시기가 수월한 수준입니다. 가장 중요한 운송료는 1회전에 430만원 완제로 이루어져 있으며 장거리 코스일 경우 장거리 수당을 별도로 지급해드립니다. 운송업에서 가장 고려하셔야 할 포인트는 물량의 지속성입니다. 배송업에서 물류가 줄어드는 만큼 위험한 건 없겠죠. 전국적으로 1위를 달리고 있는 교촌치킨 식자재 배송입니다. 자리가 많지 않아 빠르게 마감될 예정입니다. 운송업에 대해 처음이시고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저희가 친절한 상담과 실제 배송 현장, 그리고 기사님들을 보실 수 있도록 선탑 필수로 진행해 드립니다. 많은 문의 주시고요. 할 수 있다고 믿으면 그 순간부터 가능성은 시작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시고 언제나 원하시는 바 이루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운수대통 화물 전문학원 신과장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